자, 오늘은 그 편의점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치기 위해 가지고 홍부장 TV로 또 활동하고 계시는 유튜버 한 분을 모시고 편의점 저도 차릴 수가 있는지 어떻게 차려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아니 화면에서 뵙는 거 하고 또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와, 연예인을 만나는 기분입니다.
네. 아, 아니, 뭐 제가 연예인을 <laughs> 만나는 기분입니다.
아니.
아, 아닙니다.
지금 구독자가 거의 한 뭐 1000명 넘었죠?
한 2,500명 정도 됩니다.
와, 그중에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이제 편의점 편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편의점을 창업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모든 마음을 담아서 제가 직접 마치 곧 차리는 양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마음으로 제가 아는 만큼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역사와 전통은 세븐 아니겠습니까?
오, 잘 아시네요. 이 우리나라 1호점이 세븐일레븐입니다.
아무래도 뭐
CU나 GS25나 세븐, 요 세 브랜드를 많이 비교를 하고, 최근에 이마트24가 비율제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쪽으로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예. 아, 이마트는 그냥 내장사다. 내장사고 월 회비를 낸다. 그리고 세븐이라든가 GS, CU 요거는 이제 갈라먹기다. 아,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갈라먹기 나에 맞습니다.
일단 어떤 커피를 좋아합니까?
아, 저는 파스쿠찌 커피를 좋아합니다.
아, <laughs> 아니 지금 편의점 커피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
아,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잔 하려고 했는데 우리 또 담당 PD님이 또 GS 커피가 맛있다고 강력히 의견 GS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이 세 브랜드 안에서 투자 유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가게를 임차해가지고 배분율이 이 창업자가 좀 많이 가져갑니다.
아, 점포를 내가 얻었기 때문에
예. 두 번째는 회사에서 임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아, 계약 기간을 한 몇 년 단위로?
2년입니다. 2년.
아, 2년 단위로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죠?
아, 그렇죠. 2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좋은 정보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그러면 PD님이 추천한 GS25에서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엔
커피 두 잔 좀 주세요.
뭐 하시는 건데요?
TBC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회사에서 그걸 찍는 거는.
예. 아, 예. 한번 안 찍을게요. 야, 근데 이거 뭐 이따가 이제 커피 마시면서 또 조금 좀 심화된 질문을 드리겠지만 지금 이미 포화 상태 아닙니까?
네. 와, 그건 10년 전부터 포화 상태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자, 뭐 말씀드린 순간 CU 왔습니다. CU. 예.
화장실 가셨다는데.
저는 앉아서 기다렸다가 화장실 갔다 오면 커피를 사서 뭐 토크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렇게 그냥 해놓고 이제 오전 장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사실은 장사를 안 하면은 본사하고는 어떤 계약 관계에 있어서는 좀 위반될 겁니다. 최근에는 우리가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24시간을 하면 야간 새벽 매출이 좀 저조하다고 해서 문을 닫으면 안 되겠냐. 24시간 안 하는 데 많습니다.
아.
이마트24 같은 경우에는 한 7, 80%는 24시간 안 합니다.
자, 본격적인 질문.
네.
어떤 사람이 편의점에 어울립니까?
당연히 마인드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이 분명히.
아니, 근데 그건 너무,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다 이제 열정이 있다 치고 조금 그래도 좀 어울리는 어떤 그런.
네. 네. 점포 개발하는 종사자에 있는 친구한테 여쭤봤어요. 워낙 취업이 안 되니까 20, 30대의 청년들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 좀 발벗고 나서고 이래 좀 매출 올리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서 그나마 그 젊은 친구들이 편의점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야, 편의점 창업하는데 딱히 뭐 누가 이제 없다 이거네, 그죠?
아, 그렇습니다. 연령대를 불문합니다, 지금.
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커피 마실 수 있습니까? 아이스는 얼음이 나오나? 여기 있는 컵입니까?
이걸로 바로 따라.
아, 작은 거. 지금은 그러면 홍부장님 정확하게 그러면 부동산 중개인인 거예요?
아, 뭐 반반인데 중개도 하면서 저는 이제 이런 편의점뿐만 아니고 어떤 기업에서 운영하는 브랜드들 입점하는 그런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 상권 분석하고 쪽입니까?
최근에는 카페 쪽하고 다이소, 뭐 올리브영, 제가 예전에 편의점 점포 개발 업무를 했기 때문에 그런 각각의 브랜드별로 이제 지금 다 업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다이소. 오. 예.
하나의 업종이 계속 지속적이진 않거든요. 트렌드가 있으니까 그거에 맞게끔.
한 5년 하다가 또 이제 다시 또 이제 바뀌고.
예, 예. 물론 편의점은 지속됩니다. 계속 지금.
올리브영도 그러면 투자금이
올리브영은 최근에는 가맹점을 안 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직영점 위주로 계속 오픈해 왔고, 로드샵 업계가 조금 이 불황이라서
대표적인 게 직영 그러면 또 스타벅스 아닙니까?
아, 100%입니다 지금.
전부 직영이잖아요. 100%.
예. 가맹 사업을 아예 안 합니다.
그럼 아예 이제 내가 하는 거는 내가 땅을 사서 건물을 잘 지어서 여기 이제 그 직영을 하세요라고 이제 세를 받는 거.
그렇죠. 그렇죠. 세 받는 게 그게 답니다.
그거네, 그죠?
일단 수익 창출되는 거는.
그게 다네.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편의점 창업을 일단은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막상 편의점을 운영해 보면 더군다나 생계형으로 편의점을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 한 달에 생활비가 벌 수 있냐라고 한다면 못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와. 제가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제 편의점 창업을 한다. 물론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그럼 한 달에 한 월급 정도는 벌겠습니까?
네. 네.
내가 한 타임 더 간다고 봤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업의 평균적으로 급여의 직장인들 급여를 따졌을 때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편의점 창업을 이제 말리는 입장이 있다.
그렇죠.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왕이면 진짜 편의점 창업을 결심을 했다면 이제 브랜드 선택이나 입지 선택에 대해서는 확실히.
자, 제가 정리를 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최근에 청년들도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말린다. 그럼에도 한다면 전문가를 찾아라. 이거네, 그죠?
아, 네, 네, 맞습니다.
요렇게 이어지네.
아, 예, 맞습니다.
하나 물어볼게요.
맞습니다. 예.
정말 순수한 창업, 예비 창업자들이 이제 와서 아, 여기는 진짜 데이터가 될까 말까 참 좀 그런데 그냥 희망을 주는 거지.
네.
희망 고문.
외부에 저 같은 사람이 또 많지 않겠습니까?
예. 맞아, 맞아.
예, 찾아오면 정확하게 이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회사에서는 개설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회사 직원들이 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은데 일부 그럴 수도, 그런 딜레마가 생길 수도 있죠.
아, 다 그렇진 않겠지만은, 예.
예.
최근에 성공 사례, 소개 사례가 뭐 있습니까?
스타벅스를 한번 입점 의뢰를 해서, 예, 스타벅스 담당자하고는 제가 이제 계속 이래 입점하는 걸 계속 밟아왔고, DT 매장입니다.
뭐 100% 이렇게 본인이 다 만든 건 아니고, DT로 갔다.
예.
사이즈가 좀 크네요.
예, 그죠. 매장, 그 땅 면적이 한 30평 정도 되니까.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만약에 퇴직을 해서 한 2억 가까이의 돈을 갖고 편의점을 여러 개를 하는 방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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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어떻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되는 순간 관리하기가 쉬워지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그건 전문 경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게 가능하다면 쫙 가는 거는 오히려 그게 더 맞다고.
예. 자, 그럼 오케이, 좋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오토로 돌렸을 때 편의점, 카페, 올리브영 어떤 종목이 제일 오토로 돌아갈 때 좀 편합니까?
네. 네. 편한 거는 카페가 편하겠죠, 당연히. 그 대신 수익은 보장하기는 쉽지는 않겠다. 근데 이 아이템을 자꾸 이래 왔다 갔다 하면 내가 하다 보면 정체성을 <laughs> 잃어버리기 때문에.
진짜 한 달에 매주 한 번씩 만나가 미팅하면서 커피, 시장 상황 다 설명했는데 그 다음 미팅 와 저 커피 안 하고 빨래방 하려고 하는데 알아봐 주세요.
네. 예. 이 경험이다, 지금. <laughs> 뭐 허파티.
뭔가를 하나 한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맞아요. 예.
그걸 이제 도와주시는 역할을 하는 거고.
네.
여기 이제 편의점마다 어떤 거리 제한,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만만치는 않네요, 그죠?
이제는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긍정을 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최선을 다해서..
네.